SYTV.
이제 소리도 안 해?
네, 이건 소리 나는 거예요. 여기 와서 이렇게 좀 살 수 있는데 난 이거 돌곡괭이 살게요.
응,
그러면 나무 곡괭이보다 더 빨리 캐져요.
응. 진짜?
이제 다 라운드 더 됐다.
응, 응,
근데 여기 위에 여기 보이죠? 여기 그레이 색깔 여기 200, 여기 223이라고 써있잖아요.
응, 응, 응,
그게 이게 이긴 점수예요.
응. 아, 이긴 횟수?
네, 횟수.
응.
근데 횟수가 뭐예요?
아, 몇 번 이겼는지.
얘가 오케이 해줘서 이제 팀이에요, 같이.
어. 아, 쟤랑 같이 팀이 된 거야? 그럼 쟤랑 너랑 둘만 남으면 어떡해? 그럼 팀이랑?
그러면 PVP 하거나 아니면 둘 다 그냥 남으면 되죠.
음. 오, 확실히 아빠 핸드폰으로 할 때보다 훨씬 잘하는데, 이 화면이 더 커가지고 더 재밌어, 이렇게 하는 게?
이제 블록 쌓기 하는 거 보여줄게요.
응. 아까랑 비슷한 상황인데, 어, 내려왔다. 오, 오. 이길 수 있어? 왜 공격 안 해, 둘 다.
난 공격하고 있는데? 예, 코인!
오! 죽었어, 쟤는?
네, 내가, 나무 아이템으로 이겼네.
응. 진짜?
곡괭이는 돌이지만.
근데 아까 좀 전에 죽인 애 팀 아니었어?
아니에요, 걔는 아닌 것 같은데?
그래? 팀이었던 애 어떻게 생겼었지?
그 마스크 쓰고 있는 얘예요.
아, 그래? 어디 화살 소리가 났어.
저기에 있어요. 블록이 별로 안 남았다.
어, 그래요. 블록 개수도 정해져 있어?
네, 여기 있잖아요. 여기 7개밖에 안 남았어.
아, 그럼 이제 못 써?
아니, 다 쓰면.
응. 그럼 곡괭이로 또 블록을 캐면 또 쓸 수 있는 거야?
그렇긴 해요.
아, 그래?
근데 그걸 어떻게 다 알아요?
아, 그냥, 혹시 그럴까 싶어서. 거기 밑에 누구 있네?
와, 무서워. 이길 수 있어?
쟤 그냥 알아서 떨어졌는데?
떨어졌어? 이겼어? 이제 몇 명 남은 거야, 그럼?
네. 네, 3명.
아, 승희 빼고 3명? 아니, 승희까지 해서?
아니, 네, 나까지 하면 3명이에요.
한 명은 팀이려나, 승희랑?
내 팀은 죽었을 수도 있어요.
아, 그래? 저거 뭐, 골드랑 다이아야?
네.
캐고 있는 거?
누가 오는 것 같은데?
그래? 소리가 어떻게 알아? 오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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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오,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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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 계속 막고 있는 거 아니지, 지금? 승희 왜 활 들고 있어? 칼로 안 싸우고. 어떻게, 어떻게.
피 얼마 안 남았어. 예! 피 얼마 안 남았는데 이겼다.
어. 와. 야, 너 진짜 니 걸로 하면 잘하는구나.
이제 한 명만 더 죽으면 나 혼자 이기는 거예요.
한 명 남은 거, 어. 승희 팀이야?
쟤 아니에요. 쟤 블록 하나도 없대요. <laughs>
제 블럭이 하나도 없어?
근데 나는 피가 없어.
그래, 그럼 어떻게 해야 돼?
그럼 피 채울 방법은 하나도 없어요.
그래?
근데 힐링 블록이 있으면 그러면 채울 수 있어요. Healing potion이.
쟤는 그럼 쟤는 블럭이 하나도 없어. 아이고, 졌네, 마지막에.
근데 두 명, 세 명은 죽였어.
어.
나 원래는 한 명만 죽였는데?
음, 음.
이번엔 무슨 갑옷 입을까요?
제일 센 거. 아, 이제 한 판만 더 하고 끝내는 거야?
얘가 내 팀이다. 이번에 나 죽였던 얘한테 복수하겠어.
진짜?
네. 피 하나도 안 까지고. 먼저 팀, 저기 팀 있다. 팀한테 가야지.
근데 걔 배신하고 승희 공격하면 어떡해?
배신, 아까 아침에 내 팀이었는데 배신한 적 없어요.
그래?
쟤랑 닮은 얘는 나 공격했어.
그래서 내 공격 안 하네, 서로.
근데 팀이니까.
응.
쟤 골드 소드 있어.
그리고 또 건너가서 공격하려고? 아, 근데 그 건너편에 애 활 들고 있는 것 같았는데?
그러면 피하면 되죠.
쟤 안 움직인다, 근데. 그지?
쟤는 하기 싫어서 그런가?
나갔나? 근데 승희 팀이 이겼어. 싸워서.
근데 나는 하나도 안 싸우고 있었는데 난 쟤 맞추고 있었어요.
아, 그래? 활로 서로 싸우는 거야? 쟤 활 많이 맞았나 보다. 피가 많이 달았네?
네, 반밖에 없어요, 이제 피가. 블록 없다.
이제 캐서 블록 만드는 거야?
잠깐만. 근데 나뭇잎 한꺼번에 깰 수 있어요.
진짜? 근데 싸우러 안 가도 돼?
아니, 싸우러 갈 거예요. 왜 이랬어?
걔 없어진 것 같은데, 근데?
그냥 다른 섬으로 간 거일 수도 있어요. 어? 아, 떨어졌네! 보니까.
아, 그래?
나 죽인 사람 복수해야 돼.
지금 남은 플레이어 몇 명이야? 그럼 승희 팀 말고 한 명만 남았네, 이제?
쌤, 네.
너 아까 승희 죽였던 애야?
네.
승희 맞았다.
난 소드로 가서 파이트 할 거야.
쟤는 지금 피 얼마나 남았지? 쟤 피 많이 남았네?
복수.
뭐야, 쟤. 아니.
아, 승희 팀 떨어졌다, 그지?
네, 근데 쟤는 피 없어, 이제.
와. 승희 1등이야, 그럼?
네, 2등 이런 거 없어요.
승희 혼자 끝까지 survive 한 거네, 승희 혼자.
그러면 100코인 줘요.
자, 이제 오늘 여기까지 하기로 했으니까 여기까지 하자.
100코인 획득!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꽉꽉꽉. 나 사진 보여주세요.